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코인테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0월 23일 지금 오후 3시 53분을 좀 지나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코인테크 관련하면 어, 지금 이제 스파트팩토리 로봇사업 확장 기대 AMR 및 조립수주 로봇조립수주 로봇, 조립 어, 로봇 관련주다 라는 걸좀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현 시점부터는 지금까지 나왔던 뉴스 내용들, 관련된 상식들, 이런 키워드 전부 다싹다 다 잊으셔야 됩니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코인테크가 굉장히 강력한 초대형 호재가 나왔습니다. 이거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고요. 자체적인 개별 이슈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현재 시장 상황과 맞춰서 가지고 나왔어요. 완벽하게 부합이 된다는 내용이죠. 그죠? 제가 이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고, 이 정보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번 코인입니다. 코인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이거 지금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나요. 왜 그러냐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하시면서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막 흔들다가 주가를 갑자기 뉴스 띄우고 엄청나게 올립니다. 그죠? 보통 이러한 구간을 우리가 이제 세력 구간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세력 구간이다. 그죠? 근데 여기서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개인들이, 개미들이 가장 혹할 만한 뉴스들로 선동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이를테면, 로봇 관련 내용이겠죠. 그죠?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어, 이번엔 가야 되는데, 안 가요. 어, 이갈것 같은데, 안 가요. 그러다가, 결국 손절하고 나가죠. 아 다른 정보 사야겠다. 이거 끝났어. 아이고, 이제 끝났어 여기, 이제 안에 근데 팔자마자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개별 이슈 띄우고. 그때, 멘탈이 나가죠. 주주님들. 아, 이거 알았으면은. 아, 이거 보유했으면 얼마야. 아, 아니면 그냥, 어플을 삭제했어야 됐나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렇죠. 맞아요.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지금 모르면 어떻게 되죠? 정말 큰일 난다는 겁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몇 배는 상승할 수가 있어요. 개별의 신는그 정도로 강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번 코인코인이라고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 100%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A k b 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만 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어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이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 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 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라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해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0 1 0 2 1 9 9 7 3 1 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 2199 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들 정말 가치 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접근보다 훨씬 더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 2하나 99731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